오스트리아 빈 슈베하트 공항에 착륙했다. 처음으로 방문하는 음악의 나라 오스트리아. 입국 심사대를 통과하고 여행 가방을 찾았다. 승객들이 캐리어를 끌고 썰물 빠지듯 사라진다. 크림트, 벨베레데. 칼라풀한 관광 홍보판이 벽면을 환하게 채운다. 최종 목적지에 왔다는 생각에 안심이 되었지만 금세 낯선 외국에서의 두려움이 다시 찾아온다. 전철을 타러 지하몰을 지나는데 맥도날드 가게를 발견했다. 빨간 바탕에 노란 골든 아치. 세계 어디서나 동일한 맥도날드 로고. 외국에서 아는 사람을 만난 듯 반가웠다. 주문해 나온 음료가 종이컵에 담겨 있다. 로고 아래 새겨진 글씨는 독일어 알파벳. 역시 오스트리아는 독일어를 사용한다. 독일어는 특별한 개성이 느껴지는 언어이다. 독일어는 불란서 마카롱처럼 부드럽지 않고 게르만 민족의 강인함이 담긴 억양이다. 무쇠같이 단단한 독일어. 악센트가 분명하다. 모차르트, 베토벤, 바흐가 말하던 언어이다. Ich liebe es, schön dich, zu sehen. 속으로 살며시 발음해 보았다. 필기체로 쓰여진 schön dich는 부드러웠다. 만나서 반갑다고 schön dich zu sehen. 낯설었던 독일어들이 친근하게 다가온다. 독일어 하면 게르만 민족 이미지로 억양이 투박하다고 생각했는데 몇 년 전 벨기에 출신 가수 다나워너의 노래 Ich liebe dich를 듣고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 그녀가 부르는 감미로운 목소리에 반하게 되었다. 그녀가 부른 음반을 구하려 하였으나 한국엔 없다. 아마존을 통해 외국에서 오래전 발매되었던 CD를 주문했다. 국제우편으로 날아온 다나워너의 음반. 생생한 독일어로 부르는 그녀의 노래에 쏙 빠졌다. 참으로 멋진 가사와 아름다운 멜로디이다. 가사를 음미하며 노래를 감상하니 역시 독일어의 악센트가 느껴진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부릅니다. 대답해 주세요. 들리지 않나요? 당신에게 말하고 싶어요. 당신 없이 무엇을 느끼는지 당신을 생각합니다. 나 당신을 그리워합니다. 알아요. 결코 당신을 잊을 수 없다는 것을. 당신의 따뜻함이 필요해요. 당신의 품에 안아주세요. 당신께 모든 걸 드릴 수 있어요. 당신은 나의 행운, 나의 삶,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모르시나요? 그것이 내 가장 깊은 곳에서 나온 고백이라는 것을.